우리 인생에는 하나님만 보고 갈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 있습니다. 그 어떠한 인생이라도 어떠한 믿음이라도 하나님만 보고 갈 수밖에 없는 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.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무엇일까요? 오늘 본문 팔 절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. 여기 시시로라는 건 뭐예요? 모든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. 모든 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. 그게 바로 하나님만 보고 가는 믿음입니다. 지금이 여러분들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때입니다. 하나님만 보고 가는 믿음이 있어야 될 때라는 거예요. 마음을 토하라. 예, 제가 사는 사택에 보면은요, 엘리베이터에 제가 새벽 예배 올 때 보면은 이 엘리베이터 구석에 누가 토해놓은 자국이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보면 아이 저분 어젯밤에 술하고 김치찌개 드셨구만 다 보이더라고요. 마음을 토한다는 건 뭐예요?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그 깊은 곳에 있는 것들까지 하나님께 기도로 고백하는 거예요. 그게 하나님만 보고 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아픔, 슬픔, 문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어놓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는 게 바로 마음을 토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. 그것이 지금 우리가 하나님만 보고 가는 것입니다. 이처럼 하나님만 보고 가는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인생의 이 곤란함으로부터 우리를 곤경으로부터 돌이켜 주시고, 우리가 하나님만 보고 가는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축복의 무대 위로 올려주시며, 하나님만 보고 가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차선이 아니라 최선을 선택하는 축복을 누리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.